자, 먼저 저작물의 종류는 우리 법에, 저작권법에 열거돼 있어요. 열거가 돼 있는데 이 열거 방법에는, 법의 열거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한정적으로 열거하는 게 있고 예시적으로 열거하는 게 있습니다. 한정적인 열거는 법에 써 있는 것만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. 법에 써 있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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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고 요런 내용들만 뭐 권리로 인정해 준다든가 아니면 요런 경우만 뭐 허용을 해 준다든가 이런 게 한정적 열거고, 예시적 열거라고 하는 것은 여기 써 있는 것만 인정해 주겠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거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 다른 저작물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데 사람들이 저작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얘기해 준 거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 저작물의 종류에 안 들어가 있는 저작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법이 그거를 보장하고 있다라는 거죠. 여기 써 있는 것만 저작물이고 여기 안 써 있으면 저작물 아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그걸 이해하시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표적인 저작물들을 법이 이렇게 정해놓고 있는 거예요. 처음 어문 저작물에 대해서 봅시다. 어문 저작물이라는 게 뭐 가장 기본적으로 옛날에 많이 우리 봤던 문학 작품들이죠. 소설, 시, 각본, 그다음에 논문 같은 것도 들어가요. 논문. 이것도 내 지식과 내용으로 내가 창작해서 쓴 것이니까 소설, 시나 각본만 뭐 저작물이 아니라 논문 표절 얘기 많이 나오죠. 논문도 저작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작권법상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 저작물이 어떤 것이냐라고 배울 때 요걸 했었어요. 표어, 슬로건, 카피 문구, 뭐 침대는 가구가 아니다, 뭐 제호, 뭐 영어 공부 절대로 하지 마라, 뭐라든지 뭐 이런 그런 식의 이제 제호들이 있다고 그랬어요. 이게 저작물이 아니라고 했어요. 그죠? 이런 것까지 저작물로 보호하기에는 창작성이 부족하고 또 실질적인 이유로는 이런 것까지 다 저작물로 보호하면 개인의 언어 생활이 너무 제한될 수 있다. 그런 어떤 그 정책적 고려도 있는 것 같아요. 하여간 이런 것들은 저작물이 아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다만 상표법이나 부정경쟁방지법, 그러니까 업무, 그 사업의 영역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광고 문구는 아주 유명한 어떤 회사가 쓰는 건데 그걸 그대로 갖다가 쓰면 다른 소비자들이 오해할 수가 있잖아요. 이거 같은 회사인가? 그걸 통제하는 법률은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문 저작물 받고 또 대표적인 게 음악 저작물이죠.
음악 저작물은 뭐 어떻게 표현하든지, 음악 저작물 이해하셔야 되는 게, 음악 저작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작사 작곡을 한 그 악곡 자체를 말하는 거지, 그거를 뭐 음반으로 만들었다든가 음원으로 만들었다든가 하는 건 음악 저작물이라고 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저작물 등 음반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. 따로 따로 보호되는 게 있고, 악보와 그 악곡과 가사로 이루어져 있는 그거 자체를 음악 저작물로 하는 겁니다. 그게 개념이 좀 어렵기는 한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악곡을 그려놓은 것이 악보잖아요. 그 악보 자체는 독자적인 음악 저작물이 아니에요. 이 악보에 담겨 있는 그 음악 자체가 저작물이라는 거죠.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, 누군가가 무슨 음악을 작곡을 했단 말이에요. 음악을 작곡을 했다라고 하면 뭐 이게 이제 음의 높낮이나 리듬을 어떻게 해서 만들었다는 건데, 요거 자체가 저작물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사람이, 내가 연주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그걸 똑같이 연주했다라고 하면 내 저작물을 사용한 것이 되는 겁니다. 이게 무형적인 거죠. 어떻게 보면 무형적으로 머릿속에 들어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음악이라고 악곡에 의해서 조합된 그 음악 저작물 자체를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 남이 이용하게 되면 그건 음악 저작물 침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.